오, 세온이 이제 다 갖고 놀아서 정리하는 거야? 블럭이 여기저기 많이 있다. 어이구, 혼자 잘 일어난다. 와, 우리 세온이 정리도 잘한다. 붙어있는 거는 분리시켜야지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, 세온이. 이제 다 갖고 놀아서 장난감 통에 잘 정리하는 거지. 어이구, 잘했어요. 또 있어. 와, 코끼리는 코끼리. 어이구, 코끼리도 집어넣어.
대단하네. 다 채우네.
<laughs> 집어 던져버리네, 막.
대단하네.
어이구. 붙어있는 거는 뜯어서 넣어놔야 되지? 안 뜯어져? 여기도 있다, 세온아. 이거 다 집어넣어야지, 그치? 어이구, 잘한다. 와, 세온아, 여기 또 있네, 나무. 세온아, 여기 또 있다. 여기도 있어, 세온아. 여기 또 있어, 세온아. 계속 나와. 여기 또 있어, 여기. 잘했어요. 와, 우리 세온이 정리 되게 잘한다. 또 어디 있어, 또? 여기저기 또 있는데 또 집어넣을 거야? 공도 집어넣을 거야? 아이고, 우리 세온이 정리 진짜 잘한다. 뭐 집어넣으려고? 기차 집어넣으려고? 아니면 어떻게 하려고, 세온아?
거기도 있어.
거기도, 아, 그 안에도 뭐가 있어? 아우, 그 안에도 장난감을 넣어놨구나, 세온아. 어이구, 이것저것 다 뺀다, 우리 세온이가. 큰 통에다가 다 한 번에 넣어놓는 거지. 어이구, 잘한다. 또, 계속 나와. 옆으로 빠졌다, 세온아.
와, 세온이 정리 진짜 잘한다, 세온아. 아, 그건 다시 넣어놓을 거야? 정리 끝났어? 어우, 그거 거기다 넣어놔? 세온이 정리 잘하지? 다 빼내서 또 정리할 거야? 아, 뭔가 마음에 안 들구나. 다시 정리하고 싶구나. 고맙습니다. 안녕.